신율의 출발 새아침.
메르스에 대한 국민 불안과 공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잠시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박원순 서울시장도 어젯밤에 긴급 브리핑을 열어서 이제 서울시도 직접 나서겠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재명 성남시장 역시 성남시의 메르스 상황을 직접 공개했습니다. 지금 보건당국 지나치게 모든 것을 비밀에 붙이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비판이 나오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의 공개라는 그런 측면에서 더욱더 주목을 받을 수 없고요. 또 하나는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점점 직접 나서기 시작했다라는 이런 측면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재명 성남시장 직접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이 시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이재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성남시의 발병 상황은 어떻습니까?
성남시 자체에서 발병한 사람은 없고요.
예.
외지에서 발병된 사람 두 분이 국군수도병원 격리병동에 치료차 와 있습니다.
예. 아, 외지에서.
그 외에
예.
자발 격리된 사람들, 자택 격리된 사람들이 이제 7명에서 어제 또 8명으로 늘어났고요. 1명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접촉했지만 증상은 없어서 혹시나 해서 격리해 놓은 사람들이고요.
예.
발병한 사람은 없습니다.
발병한 사람은 없다.
네네.
지금 그 정보를 공개한 것들이 어떤 분야를 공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남의 어느 병원에 어떤 환자가 몇 명이나 있느냐, 성남에서 발병한 사람이 있느냐, 음성 환자로 의심되는 사람은 또 누구냐, 뭐 이런 건데요. 6명이 검사를 받아서 아닌 걸로 확진된 게 현재까지 확인된 겁니다. 근데 이게
예.
왜 논란이냐면요. 이미 이제 소문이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뭐 본 사람도 있을 테고요. 뭐 앰뷸런스 왔다 갔다 하는 거 본 사람이 있고 하니까 소문이 계속 확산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전염병이라고 하는 게 불안하지 않습니까?
예.
사람 생명이 걸린 일이고. 그러니까 눈을 가리면 사람이 불안하듯이 안 가르쳐 주면은 공포감이 찾아옵니다.
예. 예.
그럼 막 혼란이 벌어지죠.
예.
이럴 때는 오히려 알려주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병원명하고 환자 이름도 공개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름은 알릴 필요가 없죠.
이름은 아니고 숫자만
아무 필요가 없는 거니까 꼭 필요한 정보.
꼭 필요한 정보.
문제는 정보 당국이 꼭 필요한 정보조차도 안 알려주니까 대혼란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 시장께서 이 공개한 것이 꼭 필요한 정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죠?
의심과 혼란이. 그렇습니다. 어느 병원에 있느냐, 과연 있느냐 없느냐 말을 안 하니까 온 병원에, 온 동네에 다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 않습니까?
예.
숨기니까 뭔가 엄청나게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런데 이게, 예.
성남시가 예를 들면 어떤 병원, 재생병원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알려드려야 되는데 이 재생병원은
저기 특정 병원의 이름은 거론해 주지 마십시오, 방송상.
괜찮아요. 왜냐하면 재생병원은 해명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는 의심 환자가 있어가지고 스스로 혹시 모르니까 이 하루 동안 폐쇄했습니다. 검사하는 시간 동안.
근데 이거를 검사해보니까 아닌 거예요. 정말 원칙적으로 대응한 거죠. 혹시나 다른 사람 피해 있을까 봐. 근데 요게 안 알려주니까 소문이 쫙 퍼진 거죠.
예.
그래서 이 병원이 지금 망하게 생겼어요.
음. 음.
전혀 원칙적으로 대응했고 사실은 발병하지도 않았는데 공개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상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원칙적으로 대응하고 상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소문이 잘못 나가지고, 그죠?
그래서 응급실 폐쇄했던 건 하루 폐쇄한 건 사실이거든요. 잠깐.
예.
근데 이걸 안 알려주니까 정확한 정보를 안 알려주니까 그걸 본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병원이 분명히 감염이 있는데 안 가르쳐준다 이러니까 온 동네 소문이 퍼져가 이 병원에 지금 손님이 없다는 거예요. 더 피해를 입는 거죠.
그렇군요.
보호되는 게 아니라 공개를 안 하는 게.
아하. 예, 그렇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요, 이 보건복지부 당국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적으로 병원 공개를 안 하는 이유가 병원이 그렇게 손해 볼까봐 이게 두려워서가 아니고 또 다른 혼란이 있을까봐 그렇다라는 그런 얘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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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리가 있는 얘기죠.
예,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혼란이 있겠죠. 예를 들면 그 작은 혼란, 그 해당 병원을 둘러싼 작은 혼란이 있겠지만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병원이 10개가 있는데 두 곳이 실제로 치료를 하고 있다.
예. 예.
그런데 치료를 그렇다고 해서 일반 병실에다 놓고 막 공개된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니라 치료를 한다는 것은 당연히 격리병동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되게 안전하거든요. 근데 사람들한테 안 알려주니까 마치 일반 병실에 섞어놓고 있는 것처럼 오해가 발생하고요.
예.
그러니까 해당 병원도 장기적으로 손해를 보게 되고 결국은 인터넷 세상이라 다 알려집니다.
예.
그런데 예를 들면 10군데 중에 한 곳이 그렇다고 하면 그 한 곳을 위해서 발표를 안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10곳이 다 의심을 받습니다.
예. 음.
크게 보면 더 큰 피해가 발생하죠.
음.
만약에 이게 개별 병원 피해가 너무 커질 것 같으면 일종의 보상책을 강구하는 게 더 맞습니다.
보상책이란 어떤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전염병 환자를 자기들이 관리하고 있다는 사실이 사실은 공익에 기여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생기는 손실들, 예를 들면 환자가 불안해서 안 온다든지 공개를 함으로써 이런 것들은 정부가 환자 치료비를 대신 대주고 있는 것처럼 보상을 해주는 게 맞지요.
예. 음.
숨길 게 아니라.
예. 예. 그렇군요. 그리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공통적인 현상인데, 지금 이재명 시장께서도 지금 메르스 문제에 대해서 좀 능동적으로 이제 개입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유가 있는데요.
그렇죠? 예.
제가 이걸 공개한 게 그저께인데, 그저께 어제 계속 제가 실시간으로 공개를 하고 있는데, 그저께부터 저희 뭐 카카오 스토리라든지 이런 SNS에 질문이 폭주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 어.
그래서 제가 시장에 대해서 무시할 수도 없고 온 동네 카톡방이라든지 이런 데가 막 난리가 났는데 어디 카드라 뭐 이런 게 막 퍼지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그래서 제가 그거를 조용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저께부터 공개를 했는데 어제 공개한 걸로 성남시에 관계된 카톡이나 뭐 밴드 같은 SNS는 아주 조용해졌습니다. 사람들이 불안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음. 예.
아, 이 병원에 2명이 있는 건 확인됐지만 격리병동에 안전하게 치료 중이다.
예.
라고 하니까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거 궁금해서 여쭤보는데 보건소 있죠?
네네.
거기.
네네.
보건소 같은 경우에도 관할이 지금
시관할이죠. 네.
지방자치단체죠.
네네.
지금 서울시 같은 경우에요. 어제 박원순 시장이 밤 10시 반에 왜 긴급 기자회견 열지 않았습니까?
네네.
브리핑이요. 긴급 브리핑.
네.
그러면서 이제 아마 서울시는 더 이상 보건복지부한테 이걸 뭐 맡겨놓을 수는 없다. 그래서 본인들이 직접 나서겠다.
네.
보건소를 통해서.
네.
성남시는 그런 계획 없으십니까?
아니, 원래 하고 있습니다.
원래 하고 계세요?
그게 보건복지부의 지휘를 받지만 시나 도의 이런 관할 보건소들은 당연히 제 지휘를 받고 실제로 방역 활동을 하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특별한 건 사실은 아닌데 보건복지부에서 이런 거 알려주지 말라고 지시를 하니까 못 알려주고 있는 것 뿐이고요.
음. 음.
대응 체계는 계속 같이 하고 있습니다.
대응 체계는 같이 하고 지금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네네.
왜 그러냐면 컨트롤 타워가 없다라고 지금 비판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아, 그 점은 맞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사실은 보건복지부 지침에 반하는 행동을 한 거죠.
네.
병원이나 환자 공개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해버렸거든요.
예.
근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독자적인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계속 이게 정보 통제를 하니까 너무 주민들은 불안해하고 단체장들은 닥달을 당하는 상황이죠.
어.
뭐 하고 있냐?
음.
이게 사실 단체장들한테 제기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복지부는 너무 멀고.
예.
네네.
근데 이게 지금 어쨌든 복지부하고는 근데 이 뭐 커뮤니케이션에 문제는 없으세요? 지금 현재?
제가 뭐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해 본 바에 의하면 성남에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예.
정보 공개를 하지 않아서 성남 차원에서 크게 문제는 없고요.
성남에선 문제가 없다. 예?
자체 발병한 환자가 없으니까요.
예.
가택 격리 환자라고 해봐야 8명 정도고 이런 정도의 큰 혼란은 없는데 딱 문제 하나가 정보 공개를 금하다 보니까 생기는 혼선입니다.
자, 예. 근데 지금 자가격리 말씀하셨는데요. 그 자가격리도 하루에 2번 전화하고 뭐 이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거긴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네. 실제로 이제 제가 보건 관계자들 얘기를 계속 취합을 해보면 이게 아주 독감보다도 더 전염성이나 치사율이 낮다, 사실은.
예.
이게 왜냐하면 20일인데도 지금 한 발병 환자가 사실 수십 명이 불과하지 않습니까?
낮다. 예.
그리고 치사율이 40%라고 하는 건 남의 동네 얘기고, 실제로 그 정도는 전혀 아니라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게 너무 과잉돼, 이게 정보 통제 때문에 생긴 너무 지나친 과잉 반응 측면이 상당히 있다는 겁니다.
음. 예, 예, 예.
다는 아니지만.
예, 예.
그리고 가택 격리된 사람들도 보면 그렇게 완벽하진 않습니다. 저희가 뭐 경찰이 지키고 있는 것도 아니고 본인의 양식을 믿고 맡겨놓은 상황 비슷하기 때문에 그 점은 좀 부족한 것 같긴 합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예.
네네.
근데 물론 이제 전문가들도 지금의 국민들이 갖고 있는 공포가 좀 과대, 너무나 좀 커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전문가들이 볼 때는 그럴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치사율 40%도 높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사실 정부가 이게 좀 국민들한테 신뢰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그것 때문에 더 불안이 커진 요소가 있거든요.
네. 커진 요소가 아니라요.
예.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정보 통제로 생긴 문제가 제가 보기엔 한 70% 이상입니다.
그럼 지금 그 성남시 같은 경우에 아까도 말씀하셨습니다만 그런 정보를 좀 풀어놓으니까 오히려 여러 가지 오해가 사라지고 그죠?
아주 네네. 질서정연하고요. 뭐 객관적인 불안이 사라졌죠.
불안이 없어졌다?
그러니까 일반적 불안이 있죠. 예를 들면 전염병 자체에 대한 불안이 있는데 정보 통제에 따른 불안이 확 줄어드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이나 뭐 이런 데서 뭐 그야말로 막 띵동 띵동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은 거의 없어졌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네.
어떻게 뭐 지금 정치권이나 이런 쪽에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된다라고 보십니까? 성남시장의 입장에서 볼 때는?
저는 정치권이 문제가 아니고요.
네,
정치라고 하는 거는 제도를 만들고 잘하고 있나 안 하나 감시하고 비판하는 정도의 역할이기 때문에 실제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권한과 인력을 가지고 있는 행정부가 문제죠.
예, 예, 예. 행정부.
문제는 참 이런 얘기 드리고 싶지 않은데 이 장관, 차관 같은 분들이 다 비전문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경제학자입니다.
네네, 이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특히 국민의 생명을 다루는 곳은 정말로 전문가들이 포진해줘야 됩니다. 경제라든지 교육 이런 거 사람 생명은 당장의 생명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근데 이 질병이나 안전 이런 것들은 정말로 전문가들로 해줘야 되는데 아마 이런 비체계적 대응이나 또 인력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 사태를 이렇게 키웠다는 게 제 확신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여쭤보는 게 새정치민주연합 소속이시니까요.
네. 네네.
그 새정치민주연합이 얼마 전에 워크숍 갔다 왔죠.
네네.
시기적으로 적절했다고 보십니까?
어, 글쎄, 미리 정했던 날이 겹쳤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리 보기 좋지는 않죠.
예.
네.
아니, 뭐 미리 정해놨는데 겹쳤다라는 그런 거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큰 일이 터지면 연계성이 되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의견도 있어서 여쭤본 겁니다.
네네. <laughs> 글쎄요, 전체적으로 보면 해외 출장 가는 사람들도 사실은 있고요.
예.
그런 거 제가 제 당이라서가 아니라 그런 것보다는 저는 사실은 정부 책임에 더 집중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지금 정치권도 사실 남 얘기할 때가 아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서 여쭤본 거예요.
아, 그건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물론 이제 대통령이라든지 이런 쪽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은 당연한 거지만은 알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는 어떤 계획 갖고 계십니까? 메르스 대응에서?
저희가 이게 치료약도 없다고 하니까 최대한 예방에 집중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돈이 좀 아깝긴 한데, 관련 행사들도 다중이 모이는 행사나 이런 다 사업 다 취소하고 연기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상황을 좀 보려고요. 계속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이런 사안은 정보 공유가 정말로 중요하다. 국민이 바보가 아니니까요.
음.
숨기면 더 커집니다.
어.
그래서 정확하게 정보 제공하고 또 제가 현장에서 철저히 체크하고 또 정부가 모든 것을 다 100% 완벽한 존재가 아니니까 지방정부라고 하는 것도 존재하는 거고요.
예. 예.
저는 지방정부 책임자 입장에서 필요한 대책을 적절하게 계속 시행해 나가도록 할 생각입니다.
아, 참. 그리고 한국갤럽이 이번 달에 8명의 여야 대통령 후보군을 뽑는 예비조사에서 안희정 충남지사를 제치고 선정이 되셨다는데,
네. 저는 잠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기분 좋으시겠어요?
기분이 좋죠. 사실 정치인이라고 하는 게 그 부고 말고는 신문에 나는 게 좋다고 하니까요.
그냥 김영삼 전 대통령 얘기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영향력을 확보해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정치적 꿈을 이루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정하고 투명한 사회, 그게 공평한 사회를 만드는 게 꿈인데 역량이 커진 측면에서는 좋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 급작스러운 일이라 당황스럽고요.
예.
좀 불안하지요.
음. 음.
상처 입을 수도 있고 전쟁터 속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간 느낌이랄까.
원래 주목받으면은요, 상처는 있게 돼 있어요.
네. 아, 그럼요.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사회에선.
양지만큼 음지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어쨌든 메르스 방역에 지방자치 차원에서도 정말로 좀 뭐 보건복지부는 맨 처음에 개미 한 마리 뭐 이잡듯이 이런 표현 썼는데 지금 낙타가 통과가 되게 생겼다는 얘기도 나옵니다만 어쨌든 만반의 대비책을 잘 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재명 성남시장이었습니다.